얼마 전 경기도 부천의 한 호텔에서 화재 사고가 발생하면서 투숙객 일곱 명이 숨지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죠. 완강기를 사용한 투숙객이 아무도 없었고 에어매트로 떨어진 투숙객 두 명도 목숨을 잃어 훈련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고 있는데요. 울산에서도 숙박업소 화재를 대비해 에어매트와 완강기 훈련이 이뤄졌습니다. 전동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사시 건물에서 뛰어내릴 때 안전하게 지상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돕는 에어매트가 부풀어 올랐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호텔 화재 사고에서 에어매트로 뛰어내린 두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벌어지자 유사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훈련이 열렸습니다. 저는 현재 건물 사 층 높이에 올라와 있습니다. 에어매트로 뛰어내릴 때에는 발을 앞으로 차면서 엉덩이 쪽으로 떨어져야 안전합니다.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어 숙박업소 안에 설치된 완강기 훈련도 실시됐습니다. 지지대 고리에 완강기 고리를 걸고 잠근 뒤 지지대를 창밖으로 밀고 줄을 던진 다음 완강기 벨트를 가슴 높이까지 걸어 조이고 벽을 짚으며 안전하게 내려가면 됩니다. 부천 호텔 화재에서도 호실마다 완강기가 설치돼 있었지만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는데 숙박시설의 경우 완강기가 객실마다 설치돼 있으니 사용법 숙지가 관건입니다.
안전매트에 뛰어내리는 거는 진짜 마지막에 최후의 수단으로 뛰어내리는 거고, 화재 시에 삼 층에서 십 층까지 각 층에 완강기가 배치돼 있고, 숙박업소 같은 경우에는 객실마다 비치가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까지 울산 내 숙박업소에서 일어난 화재는 모두 서른 건입니다. 이 중 한 명이 숨졌고 네 명이 다쳤는데 밀폐된 숙박업소 특성상 화재 발생 시 인명피해로 직결될 수 있는 만큼 제대로 된 행동수칙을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객실에 들어가신 후에는 각 객실마다 설치되어 있는 완강기 등 피난 설비들을 위치도 확인해 주시고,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울산 안전청을 방문하셔 가지고 완강기 체험 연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숙박업소 내 화재 발생 시 탈출하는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화재를 초기에 진압할 수 있는 스프링클러는 아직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법 개정으로 육 층 이상의 호텔 여관은 전체 층에 스프링클러를 반드시 설치해야 하지만 이전에 지어진 건물에는 소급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행정안전부 지방행정 인허가 데이터 개방에 따르면 울산에 있는 육백여 개의 숙박업소 중 이천십팔 년 이전에 지어진 숙박업소는 오백여 개입니다. jcn 뉴스 전동훈입니다.